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우리 또 젊은 총각이 생년월일하고 이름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최씨 자손 이렇게 할머니가 수위에서 이렇게 보니까는 참 우리 자손도 부모복도 없다라는 말이 나와.
네.
그리고 혼자 살면서 솔직히 그냥 낙동강 오리알 같고 혼자서 그냥 이래래 저래래 그렇게 산다고 그러나? 그냥 누구 도움 없이 그냥. 그리고 우리 자손이 어떻게 보면 살라는 그냥 사니까 사는 거야. 뭐 열심히 내가 뭘 해야 되겠다 그거보다 지금 죽지 못해 사는 거다 그렇게 보이거든.
어, 네.
근데 왜 나이 젊은 사람이 26밖에 안 돼갖고 그래. 왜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왜 자꾸 솔직히 발전이 본인한테 뭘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의지가 없다고 그래.
네. 네.
맞아?
네.
어. 왜? 그리고 식구끼리도 뭐 본인이 나이가 어리니까 뭐 부모님들 다 살아계실 텐데 왜 물에 기름 탄 것 같고 기름에 물 탄 것 같고 하나도 섞이지가 않아.
네. 음, 아, 맞아요.
식구가 지금 몇 식구야, 식구가.
엄마, 아빠하고 누나 있어요.
그러면 내 가족이 살아가면서 다 따로밥인 것 같아.
음,
각자 각자 사는 느낌. 집에 들어가는 게 도살장 들어가는 것보다 더 싫어.
네, 맞아요.
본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가족을 위해서도 그렇고 본인이 좀 나와서 사는 게 훨씬 낫다 그러죠. 왜냐면은 솔직하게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서 가는 게 내가 편안한 게 아니고, 아, 가기 싫어. 그 느낌이 제일 먼저 입에서 나와. 한숨이 나와. 출근할 때 한숨이 나오는 게 아니고 퇴근할 때 한숨이 나와.
부모님이랑, 아니, 아무튼 가정폭력이 어릴 때 좀 있어서, 원래 죽을 생각을 많이 하다가, 이제, 억울하니까, 죽이느니 이제, 아니, 죽느니 죽이는 게 낫겠다 이러고 좀 항상 죽이고 싶다는 마음을 좀 많이 가지면서 계속 살았거든요.
누구를?
아빠를. 그래서 근데 어릴 때는 가족 전체적으로 좀 그래서 막 아무튼 약간 저 약간 항상 그게 사는 이유 자체가 약간 복수하려고 사는 느낌으로 살아서 삶의 목적이 거기에 있다고 해야 되나 이제 하고 싶은 것도 딱히 없고 이제 뭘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제 하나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복수하는 거 이런 느낌으로 살아서.
자손아, 우리 채수 자손이 아빠가 뭐 얼마나 심하게 가정폭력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 자체가 본인한테 좋을 것도 없고, 어?
네.
아니, 본인이 더 열심히 살아서 그게 복수지. 그리고 본인이 더 열심히 살아서 어머니한테 잘해준다는 생각을 가져야지, 아빠를 뭐 죽인다는 생각으로 살면은 그건 어떻게 보면은 폐륜이야. 본인한테 될 게 뭐 있어. 지금 젊은 나이에 아빠 뭐 죽여갖고 감옥 가려고? 본인이 할 수가 없다고. 그리고 엄마한테도 본인이 잘 되면은 아빠 혼자 살아. 내가 엄마 데리고 갈 테니까. 그러면 되는 거야. 어? 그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아빠한테 해를 끼치거나 뭐 잘못된 걸 하면은 본인한테, 그러면은 아빠 하나 잘못된다고 그래서 본인 엄마는 그러. 엄마 가슴에도 못 받고 자식 감옥 보내고 엄마가 마음이 편하게 잠을 자겠어?
네. 제가 그냥 더 이상 못 버티겠어서 약간.
그러니까 그냥 나와 살으라고. 그냥 고시원에 가서 살던 친구한테 빌붙어 살던 지금은 지금 집 밖으로 나오는 게 본인이 살 길이고 집안의 평화가 더 오히려 나은 거야. 지금 가봤자 아빠랑 치고받고 싸우지만 보면 짜증나잖아. 아빠도 뭐라 그러고 본인도 아빠 보면 짜증나고 안 들어왔으면 좋겠고 본인 마음이 뭐냐, 차라리 그냥 나가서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래.
아,
그럼 속이라도 편해, 안 보면. 근데 지금 꼬박꼬박 들어와.
볼 때마다 막 너무 화가 계속 나니까 그냥.
그러니까 솔직히 가족끼리라도 안 보고 사는 게 같이 사는 것보다 나을 때도 있어. 우리 자손이 지금 본인의 앞날을 위해서 창창한 나이잖아. 26밖에 안 됐어. 살 날이 아직 까마득하게 많고 본인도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해야 되는 삶, 해야 되는데 그 부모라는 거 하나 때문에 자꾸 그 앞길을 막히면은 본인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까 자손아, 우리 자손이 앞으로 잘 되려면은 나가서 일단은 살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한번 찾아봐. 사주로 봤을 때는 우리 자손이 뭔가 하나 집중을 하면 잘해. 지금 집중을 안 하려고 해서 그래. 그리고 약간의 손재주도 있다고 그러죠.
네. 네.
그래갖고 뭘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회사에 들어가더라도 좀 단순 작업이 아닌 본인이 뭐 창작을 하거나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일을 하면은 되게 잘하거든.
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일을 해갖고 그쪽으로 해서 돈을 벌어서 어머님도 모시고 가고 그다음에 뭐 나중에 누나도 내가 책임진다 그런 생각을 가져야지. 그래, 아빠는 버려. 버린다고 해도 그렇게 하고 살아야지. 그 아빠가 예전에 그랬고 지금 짜증난다고 그래갖고 아빠를 뭐 죽여야 되네 살아야 되네 그건 아니야.
지금은 아빠가 이해가 안 되지만 나중에 나이가 먹으면은 또 이해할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 가정폭력은 고칠 수가 없어.
네.
고칠 수가 없고, 또 이 아빠만의 잘못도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엄마도 잘못이 있는 거야.
맞아요.
엄마도 잘못이 있는 거니까 그 부부 문제에 자식까지 낄 필요는 없고, 그냥 본인은 본인 삶을 위해서 살면 돼. 그리고 얼른 뭐 집에서 나와서 그냥 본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야.
아, 그거 하나 잠깐만 여쭤보는 게 제가 가위를 엄청 자주 눌려서 아예 제가 잠을 자려고 눈을 감고 자려고 하면 잠을 못 자거든요.
음, 음.
아예 가위를 무조건 눌려서.
집에 들어와서 자면 그러지. 나가서 자면 안 그러지 않아?
네, 그건 맞아요.
어, 이게 심리적으로 집에 들어오는 자체가 싫어서 그럴 수도 있고, 지금 네 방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아, 기운이.
음.
그러니까 집 나가서 살고면은 좀 그거는 없어질 것 같아. 가위 눌리는 거. 어,
감사합니다.
좋은 생각만 가져요.
네.
그리고 지금 공익공무원이에요?
네.
어, 지금 제대 얼마나 남았어?
8월에 나와요.
이번에? 그러면 그 전에 한번 여름, 한 봄 수전 지나고부터 준비를 살살살살 해봐요. 나갈 준비를. 지금은 조금 나가기 추우니까 지금은 좀 그렇고, 봄 날씨 풀리면은 그때부터 나간다고 준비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네. 어, 네.
어, 알았어. 나쁜 마음 갖지 마.
네.
응? 알았지?
네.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